이번 영상은 며칠 전 영상에서 갤럭시 AI S 이십사 기능 설명 못한 부분과 사전 예약이 종료된 오늘부터 달라진 새 이벤트 조건이 궁금하실 것 같아 올립니다. 먼저 한눈에 파악하시게끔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또 상세한 하드웨어 스펙은 설명 뒷부분에 올려놓았으니 하드웨어 개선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자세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크게 달라진 혁신 기능은 크게 카메라 부분과 자료 공유 부분과 처리 속도 부분, 그리고 소재, 방수 기능입니다. 일. 혁신적인 기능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기능 가장 큰 차이는 첫 번째 화소수입니다. 작년에 일억 이천만 화소수도 달 표면까지 촬영된다고 엄청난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나온 S 이십사 에이아이폰은 이억 화소수를 자랑합니다. 몽골의 광활한 배경의 양떼를 촬영해도 옆배의 줌과 이억 화소는 한 마리 양의 털까지 디테일이 살아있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이 정도면 핸드폰 촬영 화면으로 커다란 인쇄물을 제작해도 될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가장 강력한 네 배 줌의 광학줌은 멀리 떨어진 단체샷에서도 개인의 주근깨까지 디테일하게 나올 정도로 선명한 화질과 극대화된 디테일을 보장합니다. 카메라 향상 기능 두 번째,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 모바일 플랫폼입니다. 눈에 띄게 빨라진 처리 속도를 실감할 수 있으며 또 향상된 레이 트레이싱은 어두운 부분도 밝게 처리되어 실제 눈으로 보는 것과 같은 현장 사진을 제공합니다. 카메라 향상 기능 세 번째, 갤럭시 울트라 기종의 경우 비디오 재생시간 최대 삼십 시간으로 오디오 재생시간을 최대 구십오 시간을 확 늘렸습니다. 이제 마음 놓고 영화를 연속해서 봐도 되고 언제 어디서든 오디오로 마음껏 책을 읽을 수 있거나 녹음된 강의를 재생해 듣게 되었습니다. 카메라 향상 기능 네 번째, 코닝 고릴라 아머로 빛 반사를 줄이고 직사광선에서도 선명한 색상을 보여줍니다. 혁신 기능의 두 번째, 소프트웨어 부분입니다. 첫 번째, 자료 공유입니다. 삼성 갤럭시와 아이폰은 운영체계가 달라 소비자들의 불편과 불만이 많은 부분이었는데 이번에 애플 기기와 자료 공유가 가능해졌습니다. 버전 한계는 있지만 아이폰 유저들이 점점 많아지는 요즘에 이 기능은 업무적으로 상당한 효율성을 발휘하며 개인 간에도 굉장히 편리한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상세 페이지 설명을 참고 바랍니다. 두 번째, 속도 향상과 사람 눈과 같은 선명한 현장감 재현 기술입니다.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 모바일 플랫폼 기능으로 눈에 띄게 빨라진 처리 속도를 제공합니다. 혁신적 기능 세 번째, 소재입니다. 소재 부분 첫 번째는 티타늄이란 소재로 탄탄한 갑옷을 입힌 듯 본체를 감싸 손에서 떼어놓을 언제 어디서든 예상치 못한 상황에 소중한 핸드폰을 보호합니다. 두 번째는 핸드폰 화면의 보호 소재입니다. 외부의 긁힘으로부터 깨끗한 스크린을 유지할 수 있도록 코닝 고릴라 아머가 보호해줍니다.
혁신은 아니더라도 개선 기능이 있습니다. 방수 기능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는 국제 기준을 만족하는 일 점 오 미터 담수에서 삼십 분 동안 방수 기능이 작동되는 실험을 거쳤으며 먼지가 묻어도 물로 가볍게 씻은 후 사용해도 됩니다. 단 사용하면서 시간이 지나며 그 효과가 약해질 수 있고 수영장물이나 바닷물, 비누물, 자외선 차단제, 손세정제, 화장품과 같은 화학약품 같은 물에는 방수 기능이 유지할 수 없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방수 기능 관련 설명은 상세 페이지를 참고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갤럭시 개선사항은 에스 이십사에 달라진 소프트웨어 스펙입니다. 지난해 출시된 에스 이십삼과 에스 이십사에 달라진 소프트웨어 스펙 비교를 올립니다. 끝으로 사전 예약이 끝난 후 쿠팡 자체의 갤럭시 이벤트를 소개입니다. 새로 여러 실생활에 유용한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이벤트 몰 십만원 쿠폰이 있으며 앱 삼 종 할인 쿠폰팩을 제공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베이직 여섯 개월 무료 체험, 윌라 삼 개월 무료 구독권, 추가 세 개월 삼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도 제공합니다. 하지만 구매 혜택 신청 기간, 신청 대상, 신청 방법 및 세부 유의사항은 상세 페이지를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특히 꼭 확인하라는 주의사항은 필수 참고 바랍니다. 혹시나 영상 첫 화면에 유료 광고 문구를 보시고 오해하시는 분 계실까봐 설명드리면 유료 광고 문구는 여러분이 구매 시에만 소정의 수수료를 지급받는 시스템입니다. 필요하신 제품에 대한 소개를 함으로써 현명하고 합리적 선택을 도와드리는 영상 제작의 의미가 있으나 필요한 제품이라 구매를 하신다면 영상 제작하는 제게 약간의 수수료가 창출되어 제게는 좋은 리뷰 제작에 대한 응원이자 큰 도움이 됩니다. 링크는 아래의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